8장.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를 인하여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좇지 않고 그 영을 좇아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좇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좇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를 인하여 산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갑니다. 이 세상에는 얼마나 많은 지켜야 할 법들이 많은지 질서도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윤리와 도덕 속에서도 모든 것들이 지켜야 되는 법입니다. 그 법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우리에게 매여 있는 이 생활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키지 않으면 고통이 오고 고통스러움 속에서 우리가 죽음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어려운 상황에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고통 속에서 우리들을 해방시켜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잠깐은 고통에서 영원한 생명수를 주시고 해방시켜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 안에서는 정죄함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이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다.
아멘.
어떤 압박에서도 가두지 못하고 풀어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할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율법의 요구를 십자가에 이루시게 하였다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면서 육적인 모든 것들이 일어나고 있지만 우리는 영적인 질병이 더 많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빈곤과 질병에서 해방시켜 주셨다.
아멘.
빈곤과 질병은 언제 왔습니까? 창세기 3장 1절에서부터 거짓말로부터 왔습니다. 사단이 물었을 때 거짓말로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고 죽을까 하노라 그랬습니다. 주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언약을 약속하시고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했는데 거짓말로 이 빈곤과 질병이 왔다는 말입니다. 교만으로 또한 질병이 왔어요. 먹는 날에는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었다 했을 때 그들은 그것을 보았을 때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하고 보암직기도 하고 그걸 따먹었을 때 빈곤이 오고 질병이 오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는 뭐입니까? 수치를 알게 됐다는 거예요. 수치를. 하나님이 아름다운 동산을 주셨 하나님과 그 대화 약속이 끊긴 가운데는 수치를 알게. 질병 가운데서도 고생하는 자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질병으로부터도 하나님은 해방시켜 주겠다.
아멘.
이런 것으로 고통을 당하는 자가 있는지 우리가 보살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에 대해서 해방되는 자가 돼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된다. 매여 있으면은 세상에 매있거나 모든 이 질병과 빈곤에 매여 있으면은 그거는 사단에 매여 있는 것이지 성령 안에 성령의 법이 우리를 지키시는 그 속에 들어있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해방자가 돼야 된다.
아멘.
그리고 권력자, 모든 권력자의 압박에서도 하나님은 해방시켜 주신다.
아멘.
압박이 뭐입니까? 모든 세력이 누리고 짓밟히는 거예요. 그 세계에서도 하나님은 해방시켜 주신다.
어떤 것들이 있을지라도 너에게 대적의 자가 있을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구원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아멘.
세력자가 얼마나 강합니까? 근데 우리들의 세력자는 이 정치인들도 아니고 또한 모든 갖고 있는 권력자도 아니고 또 물질이 많이 있는 권세로 가지고 있는 물질주의자도 아닙니다. 사단이 강한 역사를 우리에게 일으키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세상적으로는 권력자나 통치자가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지배할 수도 있지만 지금 이 세상에서는 우리를 지배하려는 것들은 사탄이라요. 사단의 통치 아래서 우리들을 괴롭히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이 뭐라 하십니까? 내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였사오니 나를 박해하는 자들에게 나를 넘기지 마소서. 이 시편의 기자가 고백한 것처럼 우리도 항상 하나님한테 그 고백이 이루어져야 된다. 나는 누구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의 택한 자이니까 어떤 상황에 있을지라도 이 악한 것들에게는 나를 넘기지 마시옵소서. 그리고 나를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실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간 종살이를 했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종살이를 할 때 요셉이 있었을 때는 고센 땅이란 아름다운 그 땅을 주니까 먹고 살기가 참 편했죠. 그러니까 그렇게 살아요. 근데 하나님은 허락 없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안 괴롭힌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430년 동안 종살이를 하는 것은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죄를 범할 걸 생각하고 아브라함하고 약속한 가나안 땅을 주기 위한 약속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살다 보니까 아니란 생각이 드는 먹고 마시고 살다 보니까. 근데 하나님은 아니에요. 이들이 고통을 줍니다. 때로는 압박, 정치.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뭐를 했습니까? 얼마나 고통을 당했습니까? 그리고 그 국고성을 짓기 위해서 감독들을 세우고 얼마나 채찍을 때리고 땀을 흘리는 고통을 갖는 이들에게 죄를 짓는 그 상황 속에 살아가게 했다는 사실. 근데 이 사람들이 자유를 잃고 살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해방을 시켜줬다. 이 압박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없이 이루어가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아멘.
이 속에서 우리는 언제나 해방자가 돼야 된다 그랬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모든 정치나 경제나 모든 것 속에서도 해방자가 되는 것은 탐욕이 없기 때문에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마귀로부터도 언제나 해방시켜 주신다.
아멘.
마귀는 항상 거짓으로 고소를 합니다. 그리고 원수를 만들고, 그리고 같은 말을 하더라도 악한 말을 하고 거짓말을 하고 속이고, 그러면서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 말씀의 검으로 우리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성도들에게 주었다는 사실.
아멘.
그래서 권세 잡는 자, 그래서 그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라가지 아니하면, 공중의 권세 잡는 자를 따라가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는 불순종의 아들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그 영들을 따라가지 아니했을 때는 성령의 법이 너를 회복시켜 주신다. 그리고 속이고 빛의 자녀처럼 나타나면서 가장하면서 이상한 일이 일어난 사실입니다. 사단도 자기가 광명한 천사처럼 나타나서 우리를 현혹하고 유혹하는 가운데서 넘어지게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돼요. 항상 좋은 일이 있는 것 같으면은 분명히 그 다음에 뭔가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좋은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이 영광을 위해서 주는 일인가, 내가 이 현혹에 빠져서 죽음과 고통을 당하는 일인가, 항상 우리는 점검하는 자가 돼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사단은 얼마나 악한지, 악한 마음을 주어서 살인하게 만들고 죄를 짓게 만들고 사람들을 향해서 야, 하나님을 믿는 거 나중에 믿으면 되지, 뭐 오늘 놀러 가지, 오늘 봄이라 얼마나 사람들이 등산 가고 놀러 가고 벚꽃 축제가 있어서 즐겁습니까? 그런데 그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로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있는 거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사랑하시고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
아멘. 아멘.
그 모든 것들을 이 죄에서 해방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 죄와 죽었던 우리들을 살리기 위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기는 자가 되죠. 예수님이 이기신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권세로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믿어야 되고, 그 믿으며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우리에게 해방되는 자가 되었다.
아멘.
마귀의 말로는 뭐입니까? 심판의 날에 영원한 불에 던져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간다. 지옥과 천국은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곳이에요.
그잖아요. 그들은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불에 던져버린다. 던져버린다. 근데 거기는 그곳에는 거짓자, 짐승과 같은 거짓 선지자도 있다. 근데 이것이 우리는 영생으로 영원토록 하나님과 세세토록 영광을 돌리며 거기서 천사들의 수종을 받으면서 아름다운 천국을 예비한 그곳에 살고 있지만 이들은 밤낮으로 세세토록 괴로움을 받는 곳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해방받는 자의 삶은 항상 즐거워야 된다.
아멘.
그리고 행복해야 돼요.
아멘.
이 땅의 삶은 얼마나 살겠습니까? 이 땅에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시는 그 약속 천국에 비할 바가 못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죄로부터 하나님이 해방시켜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자, 죄는 뭐입니까? 양심을 속이는 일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거나 벗어나는 행위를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미달되거나 좌우로 벗어나는 것을 하나님께서 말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 속에서도 우리 힘으로 안 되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다 해방시키고 영생이라는 것을 약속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야고보는 이렇게 말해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에 낳느니라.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망이 죽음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죽음이 아니라 영생이 있다는 거예요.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단은, 죄는 죽음이에요. 사망. 죄는 뭐를 만드냐? 방종하게 해요. 방종. 망각하게 한다는 거예요. 불순종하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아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왔다 하잖아요. 그래서 사망에 이르렀던 우리들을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쫓는 자에게 영생이라는 것을 약속하셨다.
아멘.
아멘.
우리가 하나님이 교제가 끊어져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서 죄를 짓고 살면은 하나님의 교제가 끊어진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하시고 약속하신 걸 주시고자 말씀하고 싶은데 죄가 그 죄라는 것이 하나님과 단절을 만들기 때문에 들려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생각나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사람들이 이 지은 죄 속에서 우리가 본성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아니면 이길 수가 없어요.
아멘.
그렇잖아요. 이길 수가 절대 없어요. 아담이 범죄했을 때 우리는 하와는 거짓말쟁이요. 아담은 뭡니까? 자기가 책임을 회피한 자예요. 우리가 얼마나 자기 책임을 회피할 때가 많습니까? 그리고 자기 방법으로 이 사단들은, 이단들은 유혹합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가 영생을 준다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뭡니까? 법을 지켜야 해방을 받을 수 있다. 근데 우리는 이 땅에 어떤 상이 있을지라도 죄를 우리가 지은 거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가 용서를 한다든가 지켜서 죄를 범하지 않는 일은 없습니다. 육이 있기 때문에 우리 본성으로 아담이 지은 그 속성이 있기 때문에 생긴다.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은 뭐가 옵니까? 공포심이 와요. 공포심. 경험해보지 않았습니까? 공포심이 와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평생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 물론 떠나지는 않았고 열심히 살아요. 근데 마음 심령 속에는 공포심이 올 때가 있다는 거예요. 불안감이 와서 이거 될까 안 될까? 가만히 되돌아보세요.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안녕할 때도 있어요. 우리는 말로는 안녕 안 하고 생각으로는 안녕을 안 하는데 하나님이 우리와 임마누엘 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잊어버릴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공포심이에요. 공포심. 그래서 죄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그래서 영생. 영생이 우리 주 안에서 있는 영생이니라. 죄는 우리를 근신하게 하고 두렵게 하고 공포에 사로잡히게 하지만은 예수님은 오심으로써 우리의 죄의 값을 치르시고 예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아멘.
은혜 가운데 모든 죄를 사해 주셨고 주 안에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아멘.
죄로부터 고통을 당하는 자가 있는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을 누리십시오.
아멘.
샬롬, 평강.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던 그 하나님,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는 천국을 약속받는 우리들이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천국의 삶을 살아갈 때만이 하나님께 영광과 찬미의 제사를 드릴 수 있다.
아멘.
영광과 찬미의 제사를 드리는 자에게는 언제나 참된 행복을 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돼요.
아멘.
그리고 그 행복의 삶을 누리셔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주었는데 누구의 이름으로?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진 예수 이름 안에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이름을 잊어버린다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법, 율법, 세상의 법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법을 지키지 아니하면 우리는 정죄함을 받을 수 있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그 법의 정죄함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해방이 되었다 그 말이에요.
아멘.
그 해방가 되었기 때문에 그 해방된 삶으로 그 기쁨으로 살아야 된다.
아멘.
우리나라 해방되었을 때 8.15 해방이 되었습니다. 얼마나 사람들이 밖으로 나와서 춤을 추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나라 월드컵 할 때 응원하는 사람들이 TV 보니까 그러잖아요. 한참 응원하다가 4강으로 들어갔을 때 옆에 있는 사람이 남잔지 여잔지 누구도 모르고 껴안고 한참 즐거워서 뛰고 오다 보니까 생전 모르는 사람 붙들고 뛰었지 않습니까? 그 기쁨. 근데 그 기쁨이 아니에요. 우리는 천국의 기쁨은 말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그 기쁨을 우리에게 줬다는 거예요.
아멘.
그 약속을 받는 여러분들이 정말 모든 정죄에서 해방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케 하소서.